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주말 시어머님에게 전화가 걸려와서 받았는데요. 예, 너 혹시 지금 시간 괜찮니? 네, 별일은 없는데 혹시 무슨 일 있으신 거예요? 그런 건 아니고 지금 니네 집 근처 카페인데 잠깐 나올 수 있겠니? 저희 집 근처 카페요? 카페 이름 말씀해 주시면 지금 바로 나갈게요. 제 말에 시어머님이 카페 이름을 말해줬고 급히 겉옷만 걸쳐 입고 카페로 뛰어갔습니다. 카페 안으로 들어가자 시어머님이 시무룩한 표정으로 앉아 계셨어요. 어머님, 그냥 집으로 들어오지 그러셨어요. 너랑만 긴히 할 말이 있는데 성훈이도 집에 있을 거 아니야. 그이가 집에 있긴 하죠. 근데 무슨 일인데 그러세요? 제가 걱정스레 시어머님을 바라보자 시어머님이 근심에 찬 목소리로 걱정을 늘어놓았습니다. 다른 게 아니고 네 시누이 때문에 그래. 아가씨 때문이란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가씨 때문에 걱정할 일이 뭐가 있어요? 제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시어머님을 바라봤는데요. 우리 시누이는 여장부라고 칭하기에 걸맞을 만큼 성격이 대범했다고 해야 할까요? 무슨 일이든 똑소리나게 처리했습니다. 공부도 알아서 척척 잘해서 시부모님이 잔소리 한 번을 한 적이 없다고 했으니까요. 결국 명문대학을 나와서 이름만 대면 알아주는 대기업에 들어갔지만 여러 불합리한 일들을 겪다가 퇴사를 했고 얼마 뒤 시누이가 가족들에게 선포를 했습니다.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제과제빵 기술을 좀 배워볼까 해. 뭐? 뜬금없이 그게 무슨 소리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다시 취업이나 할 생각해. 내가 일해봤더니 대기업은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근데 엄마도 알다시피 예전부터 내가 빵에 관심이 많았잖아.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적성에 딱 맞을 것 같더라고. 아니, 그 좋은 대학을 나와서 왜 그러고 있냔 말이야. 다시 준비해서 좋은 회사에 들어가면 되잖아. 시어머님이 속상하다는 듯이 말을 했지만 시누이가 짜증스레 대답했어요. 내가 만든 자료를 선배라는 사람들이 가져가서 자기들이 만든 것 마냥 그러는데 그걸 어떻게 참고만 있겠어? 다른 사람들은 다들 그러고도 다니는데 넌 왜 못 참고 퇴사까지 하고 난리야. 사회생활이 다 그런 거지. 그걸 못 참고 뛰쳐나오고 난리냐고. 엄마, 그건 사기나 마찬가지인 거야. 다른 누군가가 밤새워서 아이디어를 짜고 또 짜내서 만든 건데 한마디 상의도 없이 가져가서 자기가 한 것처럼 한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그럼 항의를 해보던지 하면 되는 거잖아. 내가 항의를 안 해본 줄 알아? 그치만 자기들끼리 짜고 그래서 별다른 방법도 없어. 물론 끝까지 물고 늘어질 수도 있겠지만 괜히 그러고 싶지 않더라고. 그럴 만한 수준의 회사가 아닌 것 같았거든. 그리고 지내보니까 적성에 맞지도 않는 것 같아. 있어봐야 시간 낭비만 할 뿐이라니까. 빨리 다른 길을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 좋은 회사를 왜 그만둔 건지 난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 시어머님이 나라 잃은 표정을 짓고 계셨는데요. 저도 조용히 시누이를 거들었습니다. 어머님, 아가씨가 다 생각이 있어서 그런 거겠죠. 아가씨처럼 똑소리 나는 사람이 어딨다고 그런 걱정을 하세요. 아가씨가 알아서 잘할 테니까 그냥 지켜봐 주세요. 역시 새언니는 신명한 안목을 가졌다니까요. 라며 시누이가 엄지손가락을 치켜 세웠는데요. 그때 제 말은 진심이었습니다. 비록 제가 시누이보다 나이가 많았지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할 뿐 매사 저보다 똑 부러졌으니까요. 그냥 시누이는 무슨 일을 하든 잘 해낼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런 확신이 들었던 이유가 있었는데요. 어느 날은 할 말이 있다며 시누이가 집 앞으로 찾아왔어요. 평소에는 절대 먼저 연락을 하거나 찾아오는 일이 없었기에 무슨 큰일이 난 게 아닌가 걱정 가득한 마음으로 시누이를 만나러 갔더니 시누이가 배시시 웃으며 말을 꺼냈습니다. 언니, 이 근처에 왔다가 케이크 너무 맛있어서 하나 샀어요. 언니 달달한 케이크 좋아하잖아요. 정말요? 일부러 안 그래도 되는데 번거롭게 뭐하러 그랬어요. 가다 보니까 이 앞을 지나가게 되더라고요. 그냥 가기 좀 걸리기도 하고 언니 생각이 나서 하나 샀어요. 정말 감사해요. 근데 아가씨는 식사했어요? 아니요. 거래처 사람 만나고 바로 퇴근하는 길이라 집에 가서 밥 먹을까 해요. 지금 가면 차도 막힐 텐데 그럼 너무 배고픈 거 아니에요? 저도 밥 안 먹었는데 같이 밥 먹을래요? 정말요? 근데 혹시 언니 불편한 거 아니에요? 아가씨랑 밥 먹는데 제가 불편할 게 뭐가 있겠어요? 요즘 며느리들은 시금치 소리만 들어도 치를 떤다면서요. 특히나 제가 시누이인데 언니 입장에서는 불편할 수밖에 없잖아요. 시누이도 시누이 나름이죠. 아가씨 같은 시누이라면 언제든지 환영이에요. 그리고 저는 어머님 아버님도 하나도 안 불편해요. 아가씨도 잘 알다시피 어머님 아버님이 엄청 많이 배려해 주시잖아요. 근데 불편할 게 뭐가 있겠어요? 정말요? 그럼 저도 꽤 괜찮은 시누이인 거죠? 앞으로 더욱 분발하겠습니다. 분발은 제가 해야 할 것 같은데요. 그나저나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케이크도 받았는데 밥은 제가 살게요. 그럼 우리 떡볶이 먹으러 가요. 떡볶이요? 네, 떡볶이랑 순대 튀김이 막 땡기는 거 있죠? 그래도 저녁으로 분식은 좀 그렇죠. 제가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다른 거 먹어요. 아니에요. 지금은 분식이 엄청 땡겨서 그래요. 매콤한 떡볶이 먹으러 가요. 라며 시누이가 제 팔을 잡아 끌었고 집 근처의 한 분식점으로 들어가서 떡볶이부터 순대 튀김 우동까지 잔뜩 시켜서 정신없이 먹었습니다. 시누이는 음식을 가리지 않았고 맛있게 잘 먹는 편이었기에 평소 입이 짧기로 유명했던 저조차도 시누이와 함께 먹으면 평소보다 훨씬 많이 그리고 맛있게 먹곤 했습니다. 그날도 오랜만에 맛있게 분식을 먹은 뒤 제가 계산을 하려고 하자 시누이가 계산을 했습니다. 아가씨, 오늘은 제가 산다고 했잖아요.
저기 이유가 있어서 그래요. 오늘은 그냥 제가 계산할게요. 이유요? 무슨 이유요? 라며 제가 시누이를 뚫어져라 바라봤는데요. 시누이가 한 테이블을 가리키며 사장님에게 말했습니다. 사장님, 저기 할머니랑 손주들 밥 먹는 저 테이블에 돈가스 2인분이랑 우동 추가해 주시고 이 카드로 전부 계산해 주세요. 시누이 말에 사장님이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 돈가스 하나랑 우동은 제가 계산할 테니까 나머지만 계산해 주세요. 아니에요. 제 카드로 계산해 주세요. 두 사람이 잠시 말을 주고받다가 결국 무건의 합의를 했고 시누이가 그 할머니와 손주들 음식까지 계산하고 빠르게 그곳을 나왔습니다. 그 모습에 제가 시누이에게 조용히 물었어요. 아가씨가 왜 계산을 해준 거예요? 혹시 아는 사람인 거예요? 아는 사람은 아니고 아까 보니까 손주들이 돈가스가 먹고 싶다고 하는데 할머니가 오늘은 그냥 김밥이랑 라면만 먹자고 하시더라고요. 딱 보니까 돈이 부족한 것 같아 보여서 그냥 제가 계산해드렸어요. 그걸 다 들었단 말이에요? 같이 있었는데 난 왜 못 들었지? 라며 제가 고개를 갸우뚱거리고 있었는데요. 시누이가 쑥스러운 듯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제가 남들보다 청력이 좀 좋아서 그냥 잘 들렸어요. 아가씨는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같이 있으면 배울 게 참 많아요. 제가 뭘요. 그냥 오지랖이 좀 넓은 것뿐이죠. 시누이가 이가 드러나도록 환하게 웃었는데요. 시누이는 나이보다 훨씬 속이 깊었다고 해야 할까요? 남편에게 듣기로는 예전에 시부모님 두 분이 바쁘다 보니 할머님 할아버님께서 남편과 시누이를 자주 돌봐주셨다고 하는데 그래서였는지 남편도 그렇고 시누이도 그렇고 요즘 사람들에게는 찾아볼 수 없는 잔정이 있었습니다. 남편의 그런 자상함이 마음에 들어서 결혼까지 했을 정도였으니까요. 제가 미처 깨닫지 못하는 것들을 잘 알아차리곤 했거든요. 어느 날은 시댁 가족들과 외식을 하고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비가 내렸고 한 할머니가 우산도 없이 겉옷으로 대충 머리를 감싼 채 비를 맞고 있자 시누이가 자신이 쓰고 있던 우산을 그냥 건네주기도 했습니다. 그런 일이 많았기에 저도 조금씩 익숙해져 갔고 그러면서 마음이 따뜻해져 갔는데요. 누군가가 볼 때는 오지랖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제 눈에는 시누이가 세상 그 누구보다도 멋져 보이기만 했습니다. 요즘같이 삭막한 세상에 시누이같이 따뜻한 사람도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그날도 마음이 따뜻해진 채 집에 돌아왔고 남편에게 입에 침이 마르도록 시누이 칭찬을 하자 남편 입가에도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그랬기에 저는 시누이를 많이 믿고 의지했습니다. 시누이 결정이 올바른 것이라 생각되어졌으니까요. 그 뒤 시누이는 제과 제빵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공부를 시작했는데요. 뭔가에 집중을 하면 놀라울 정도로 빠져들곤 했기에 얼마 뒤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그리고 꽤 큰 베이커리 전문점에 취업을 하겠다고 했는데요. 그곳에서 일을 배워서 나중에는 직접 빵집을 운영해보고 싶다고 했으니까요. 그런데 남편 고종사촌 중에 베이커리점에 취업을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고종사촌은 전문대 제과제빵과를 졸업하고 그곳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시댁에 갔더니 시어머님이 말을 꺼냈어요. 조금 있으면 니들 아버지 생일이잖니. 그래서 고모네 가족들까지 다 같이 밥 먹을까 하니까 미리 알고들 있어. 참, 그리고 현정이도 온다고 하니까 윤서는 현정이한테 이것저것 물어보면 되겠네. 뭐? 현정이 언니도 온다고 했단 말이야? 가족인데 참석을 할 수도 있는 거지. 뭘 그렇게 놀라고 그래. 아니, 현정이 언니는 평소 가족 행사에 거의 참석 안 했잖아. 오빠랑 새언니 결혼식에도 참석 안 했는데 갑자기 아빠 생신에 참석을 한다고 하니까 신기해서 그렇지. 나도 좀 놀라긴 했는데 온다고 하더라고. 그럼 영주랑은 처음 얼굴 보는 건가? 라며 시어머님이 저를 바라봤고 제가 살며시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남편에게 듣기로는 고종사촌 시누이가 낯을 많이 가려서 가족 행사에 잘 참석을 안 한다고 들었거든요. 그런데 시아버님 생신에 참석을 하겠다는 말에 가족들이 오히려 많이 놀란 듯 해 보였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시아버님 생신날이 됐고 한 식당에 모여서 식사를 했는데요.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사촌 시누이는 말이 많은 편이었습니다. 식사를 하던 중 사촌 시누이가 우리 시누이에게 물었어요. 윤서야, 내가 듣자 하니까 너 제과제빵 자격증 땄다며? 어, 해보니까 그쪽이 적성에 맞는 것 같더라고. 그럴 거면 죽어라 공부해서 명문대는 왜 간 거야? 그러게. 라며 시누이가 말을 아끼는 모습이었는데요. 그날 남편의 사촌 시누이가 말하는 모습을 보니 우리 시누이보다 학벌이 좋지 못한 것에 대한 자격지심 같은 것이 있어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하지만 시누이는 그다지 신경 쓰지 않는 듯해 보였고 사촌 시누이가 묻는 말에 최선을 다해 대답했습니다. 근데 너는 빵가게라도 차릴 생각인 거야? 그게 최종 목표이긴 한데 우선은 제과점 같은 데서 일을 좀 배워보고 싶어. 그래야 흐름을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이야. 그래? 내가 지금 빵집에서 근무하고 있잖아. 아무래도 모르는 곳에서 실무 경험을 쌓는 것보다 아는 사람 밑에서 쌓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럼 나야 좋겠지만 괜히 언니한테 폐를 끼치지는 않을까 걱정돼서 그렇지. 아니야, 가족인데 이럴 때 도와야지. 라며 고종사촌 시누이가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 뒤에도 시누이는 고종사촌 시누이와 자주 연락을 하는 듯해 보였는데요. 다행히도 사촌 시누이가 신경을 많이 써주는 듯 했습니다. 그렇게 얼마 뒤 시누이는 일을 배운다는 생각으로 사촌 시누이가 일하는 곳에서 일을 시작했는데요. 월급은 많지 않았지만 실무를 배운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하는 듯해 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시누이 소식이 궁금해서 시누이 퇴근 시간에 맞춰서 일하고 있다던 빵집에 갔는데요. 빵집을 나서던 시누이 표정이 많이 어두워 보였습니다. 아가씨, 무슨 일 있었어요? 그게 현정이 언니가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현정이 아가씨가 왜요? 사람들 앞에서 막 무안 주고 그러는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네? 아가씨한테 일을 알려준다고 불렀는데 설마요. 라는 말에 시누이가 그동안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시누이의 말을 듣고는 고종사촌 현정이 아가씨가 우리 시누이를 불렀던 이유를 알 수 있었는데요. 그동안 우리 시누이에게 느꼈던 자괴감으로 인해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예전 일에 대해 저는 잘 모르고 있었지만 우리 시누이에 비해 사촌 시누이 성적이 좋지 않아서 한동안 친척들을 피했다는 소리는 들었는데요. 알고 봤더니 그 모든 것을 담아두고는 우리 시누이를 그 빵집에 불러들였다고 했습니다. 시누이 말로는 사촌 시누이가 잡일을 부려먹는 건 다 참을 수 있었지만 막말을 하는 건 참기 힘들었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사촌 시누이가 그곳에서 일한 지 꽤 되다 보니 선임격으로 일을 하고 있었고 다른 직원들 앞에서 비웃듯 말을 했다네요. 윤서가 내 사촌 동생인데 공부를 엄청 잘해서 좋은 대학 나왔거든. 근데 좋은 대학 나와서 회사 입사했다가 그만두고 저러고 있잖아. 그러게 요즘 세상에는 학벌보다 자격증이 최고라니까. 좋은 대학 다니면서 돈만 낭비한 거지. 그러니까 니들도 제빵과 나온 거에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 라는 말을 지속적으로 반복한 건 아무것도 아니었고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나 무시했다고 합니다. 윤서야, 너는 공부만 잘했던 것뿐이지 일머리는 전혀 없구나. 내가 말이야 요즘 너 때문에 엄청 힘들잖아. 내가 뭘 잘못한 거야? 너의 가장 큰 단점은 말이야, 자꾸 딴 생각을 한다는 거야. 시키는 대로 해도 잘 될까 말까인데 자꾸만 이상한 생각을 하잖아. 넌 아직도 네가 머리 좋은 줄 착각하는 것 같은데 그런 머리로 대체 공부를 어떻게 한 건지 이해가 안 된다니까. 라는 말도 반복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작 사촌 시누이가 하라는 대로 했다가 잘못되는 바람에 사장님이 대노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네요.
아니, 이걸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떡해? 누가 이런 거야? 아까 윤서가 그렇게 하는 것 같던데. 윤서 씨, 한번 알려주면 금방 알아듣길래 잘할 줄 알았는데 실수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라며 사장님한테 혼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한동안 말하던 시누이가 긴 한숨을 내쉬다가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 근데 며칠 전에 같이 일하던 직원이 살짝 귀뜸해줬는데 현정이 언니가 일부러 그러는 것 같다면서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 진짜요? 말도 안 돼요. 요즘은 저를 그곳으로 부른 이유가 괴롭히려고 부른 게 아닌가 싶을 정도라니까요. 그럼 거기 계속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빨리 다른 곳으로 옮겨야죠. 위쪽이 워낙 소문이 빠르다 보니까 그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눈치만 보고 있어요. 라며 다시 땅에 꺼져라 긴 한숨을 내쉬었는데요. 생판 남도 아니고 친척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집에 돌아가서 남편에게 사촌 시누이에 대해 다시 물었어요. 현정이 아가씨 성격은 어땠어? 현정이는 항상 말도 별로 없고 그랬지. 근데 고집이 엄청 세서 자기 고집대로 해야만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었다고 해야 할까? 암튼 그 고집은 아무도 못 말렸지. 거기다 만나기만 하면 윤서 거 못 빼앗아서 난리였고 말이야. 문제는 고모가 그걸 그냥 지켜보고만 있으니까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더라고. 그러다가 점점 자라면서 윤서가 공부를 월등히 잘하는 것 같으니까 과외를 해달라, 학원을 보내달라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었어. 그 바람에 고모가 우리 엄마 엄청 귀찮게 했잖아. 어머님을 왜 귀찮게 해? 윤서가 공부를 워낙 잘하다 보니까 몰래 과외를 시키는 거 아니냐부터 좋은 정보 있는데 안 알려준다고 진짜 달달 볶았다니까. 그 정도였단 말이야? 말도 마. 고모가 윤서 미행까지 해서 집안이 발칵 뒤집어진 적도 있었잖아. 설마 어떤 학원 다니는지 알아내려고? 오, 그랬다니까. 그래서 엄마랑 고모랑 한바탕하고 아빠도 고모랑 연 끊는다고 하고 진짜 어마어마했어. 그래서 나중에는 엄마가 고모한테 좋은 학원 과외도 좋긴 하겠지만 무엇보다도 혼자 공부하는 시간을 무조건 늘려야 한다는 말까지 했는데 고모가 귀등으로도 안 들었던 모양이야. 근데 어머님 말씀이 100번 1000번 맞는 말인데 사실 혼자 공부를 얼마나 집중해서 많이 하냐가 중요하거든. 그러니까 말이야. 암튼 그렇게 학원만 막 여기저기 옮겨 다니다가 결국에는 지방에 있는 대학에 겨우 들어갔는데 지방에 안 내려가겠다고 난리를 쳐서 수도권에 있는 전문대에 들어간 거야. 그 뒤로 현정이 얼굴 본 적이 거의 없었거든. 근데 갑자기 나타나서는 윤서한테 친한 척을 하니까 윤서는 현정이가 안쓰럽고 그래서 잘 지내보려고 그런 것 같은데 사실 현정이가 갑자기 친한 척해서 걱정이 되긴 하더라고. 라며 남편도 걱정스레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어느 날은 시누이가 밥을 사준다는 말에 말해준 장소로 이동을 했는데요. 그날은 시누이 표정이 많이 밝아 보였습니다.
아가씨 표정이 엄청 좋아 보이네요. 네, 저 그 빵집 그만뒀거든요. 진짜요? 제가 걱정스레 시누이를 바라봤지만 시누이가 활짝 웃으며 대답했어요. 더 좋은 곳으로 취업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더 좋은 곳이요? 네, 사실은 같이 일하던 직원 중에 유일하게 제 편이 되어준 직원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직원 외삼촌이 작은 빵집을 하는데 외진데 있고 큰 베이커리 가게는 아니지만 실력은 좋아서 배울 게 많을 거라고 추천해주더라고요. 진짜요? 정말 잘 됐네요. 라며 가족들 모두 시누이를 응원해줬습니다. 그날 오랜만에 활짝 웃는 시누이 모습을 보며 안심을 했는데요. 그때 그렇게 빵집을 옮긴 게 시누이에게 신의 한 수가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어느 주말 시어머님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예, 네 시누이가 제빵에 소질이 있긴 한가 보다. 네 시누이가 집에 와서도 뭘 계속 만들어서 가족들한테 먹어보게 하고 그랬거든. 근데 맛이 아주 좋더라고. 진짜요? 근데 저한테는 연락도 안 했는데 좀 서운한걸요? 제가 장난스레 말을 했는데요. 말도 마라. 그렇잖아도 너한테 가지고 간다고 하는 걸 내가 뜯어 말렸잖니. 전 괜찮은데 왜 말리셨어요? 시누이가 자주 드나들어봐야 좋을 게 뭐가 있어. 그래서 내가 못 가게 했잖니. 암튼 그건 그렇고 네 시누이가 만들어서 막 시식하라고 하길래 내 친구들까지 불러서 시식하고 그랬단 말이야. 근데 맛있다고 다들 칭찬하더라니까. 라며 시어머님이 신이 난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는데요. 시누이는 집에 와서도 계속해서 새로운 빵을 개발했다네요. 그런데 최근에 시누이가 새로 개발한 베이글 샌드위치가 대박을 쳤다고 했어요. 시어머님이 자세히 말을 해줬거든요. 난 사실 그동안 사람들이 베이글인가 하는 그걸 왜 먹는지 이해가 안 됐거든. 근데 그걸 샌드위치처럼 만들어 놓으니까 그렇게나 맛있더라니까. 거기다 몇 번을 연구하다가 사과를 추가했더니 요즘 유행하는 단짠 느낌이 나서 그게 대박을 쳤다잖니. 정말요? 요즘 단짠이 진짜 인기가 있긴 하죠. 그래, 네 말대로 동네 학부모들한테 시식하게 해봤다는데 다들 간식으로 그만한 게 없다고 하면서 요즘은 줄까지 선다지 뭐니. 사실 네 시누이가 일하는 빵가게 사장이 솜씨는 좋은데 위치도 안 좋고 나이도 좀 있다 보니까 옛날 빵들만 만들어서 손님이 많이 없었다잖니. 근데 다행히도 네 시누이 이야기를 들어줘서 서로 잘 됐지 뭐야. 거기다 인스타인가 그 SNS에도 맛집 홍보도 하고 그래서 쉬지도 못할 정도로 바쁘다고 그러더라고. 역시 아가씨네요. 저는 잘 될 줄 알았다니까요. 그러게 말이다. 요즘은 사장이 절대 다른 곳으로 가면 안 된다고 하면서 월급도 올려주고 그랬다잖니. 거기다 네 시누이도 일이 즐거운지 아주 신나서 일을 하고 있다니까.
라며 시어머님이 한동안 소식을 전해줬는데요. 역시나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고 했던가요? 항상 노력하는 시누이였기에 그런 기회가 왔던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시누이가 빵을 새로 개발했다며 우리를 초대했고 기쁜 마음으로 시댁으로 갔는데요. 그날 시누이가 놀라운 말을 꺼냈어요. 사실은 제가 언니 오빠를 그냥 초대한 게 아니라 할 말이 있어서 오라고 했어요. 할 말이요? 네, 사실은 제가 만나는 사람이 있거든요. 아가씨 엄청 바쁘다고 하지 않았어요? 근데 어떻게 만난 거예요? 제가 놀란 채 시누이를 바라봤는데요. 그게 사실은 빵가게에서 가끔 마주치다 보니까 정이 들었나 봐요. 네? 그럼 빵가게 오는 손님이에요? 그런 건 아니고 우리 빵가게 사장님 아들이에요. 진짜요? 그럼 사장님이 소개해 주신 거예요? 네, 그런 셈이죠. 우리 둘 다 사장님한테 완전 낚인 거나 마찬가지긴 해요. 남자친구가 한의사다 보니까 아버님 입장에서는 웬만큼 하다가 가게를 접을 생각이었다고 하더라고요. 한의사요? 네, 남자친구는 빵에 전혀 관심이 없거든요. 그런데 아버님 말로는 어느 날 제가 제 발로 찾아왔다고 하시면서 이건 하늘이 내려준 인연이라고 우리 둘을 만나게 해줬어요. 근데 남자친구도 아버님처럼 사람이 참 순수하고 착하더라고요. 그래서 사귀게 됐는데 아버님이 옆에서 엄청 응원해주고 계세요. 진짜요? 진짜 인연은 인연인 것 같네요. 라며 감탄을 했는데요. 누가 봐도 좋은 혼처임에 틀림없어 보였기에 가족 모두 진심으로 축하해줬습니다. 그렇게 몇 달 뒤 시누이는 그 빵집 사장님 아들과 결혼을 했고 지금도 역시나 열심히 빵을 개발하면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며칠 전 시댁에 갔더니 시어머님이 기가 막힌 이야기를 꺼냈어요. 현정이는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 현정이 아가씨가 왜요? 사실 윤서가 그 빵집 나온 뒤에 현정이가 모함하고 괴롭혔던 게 밝혀졌던 모양인지 현정이가 그 빵집을 그만뒀거든. 진짜요? 그럼 누가 사장님한테 일렀나 보네요? 나도 자세한 건 모르는데 거기 일하는 직원이 그 빵집에서 일하다 그만두면서 사장한테 편지 한 장을 주고 나갔다고 하더라고. 암튼 현정이가 그 빵가게를 그만두고 나서는 내내 집에만 있다고 하면서 우리 윤서한테 일자리 좀 알아봐 달라고 했거든. 근데 그동안 당한 게 있으니 윤서가 기겁을 하고 거절했고 말이야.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렇지만 좀 양심이 없는 것 같네요. 내 말이 그 말이야. 그랬더니 니들 고모가 또다시 찾아와서 집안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놔서 니들 시아버지가 내쫓았거든.
그런 일이 있었어요? 내 얼굴에 침 뱉기나 마찬가지라 그냥 쉬쉬하고 있었어. 근데 며칠 전에 또다시 찾아와서 뭐라는 줄 아니? 현정이도 윤서처럼 한의사 남편 만나서 결혼하고 싶다고 허구한 날 눈물바람이라고 하면서 우리 사이 친구 좀 소개해달라고 억지를 부려대는 거야. 현정이가 소개팅 안 해주면 일도 안 하고 집에만 틀어박혀 있겠다고 협박까지 했다잖니. 진짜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네 시아버지가 영 끊는다고 내쫓고는 전화번호까지 다 차단했지. 한 이틀을 찾아와서 난동을 피웠는데 네 시아버지가 맘 단단히 먹고 남대하듯 또다시 내쫓았어. 한 번만 더 찾아와서 또 그러면 그땐 진짜 안 보고 살 거라고 하면서 말이야. 진짜 가족끼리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다. 라며 시어머님이 긴 한숨을 내쉬었는데요. 시어머님의 말을 들으며 문득 좋은 것은 끝이 있어도 나쁜 것은 끝이 없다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만약 고종사촌 시누이가 좋은 마음으로 세상을 살았다면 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